도토리묵 실파무침. 오늘은 대파 수확 전에 나오는 실파, 지금 아니면 맛보기 어려운 제철 채소를 활용해 볼게요. 실파는 특정한 종이 아니라 대파나 쪽파를 아주 어린 시기에 수확한 것을 부르는 이름이에요. 굵기나 생김새는 쪽파와 비슷하지만 더 가늘고 연해요. 오늘은 대파의 어린 순 실파를 도토리묵 무침에 넣을 거예요. 깨끗이 씻은 실파 한 줌을 뿌리 부분을 제거하고 3에서 4cm 길이로 자릅니다. 간장 3숟가락, 식초 1숟가락, 고춧가루 조금, 다진 마늘 반 숟가락 넣고 잘 섞어 5분 정도 둡니다. 도토리묵을 먹기 좋은 크기로 자릅니다. 포장 도토리묵은 씻지 않는 게 좋습니다. 도토리묵은 식이섬유가 많고 칼로리가 낮아 다이어트에 좋은 음식이지만 영양균형을 위해 실파를 넣어 무기질을 보충하도록 무쳐보겠습니다. 무쳐놓은 실파에 썰어둔 도토리묵을 조심스럽게 담아 섞어줍니다. 참기름, 통깨를 넣어 완성합니다. 취향에 따라 올리고당이나 설탕, 간장을 추가하셔도 됩니다. 실파무침이 흡수한 양념으로도 충분한 맛을 낼 수 있습니다. 실파 향 가득한 도토리묵 무침, 입맛 없을 때 한 접시면 충분하죠. 지금 제철 실파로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